안녕하세요. 소울타로의 첫째.
셋째입니다.
<laughs> 아, 저희가 오늘 오프닝 영상으로 달고나 커피 요즘 많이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달고나 커피 만드는 영상을 찍어봤는데,
근데 여기 왜 아메리카노가 있죠?
아, 그것은 <laughs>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서 이제 저는 이제 아메리카노 팔아서 아메리카노를 먹고 이제 셋째쌤이 먹는 걸로.
맛있었습니다.
네. 근데 실패 과정이 있었잖아요, 저희가. <laughs>
<laughs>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요. 너무 끔찍했어요.
아, 아, 그 정도로 끔찍했나요?
아, 진짜, 어.
아, 그, 그 미니 그 전동 뭐죠? 어, 믹서기 그걸 처음에 사용을 했다가 처참하게 실패를 했거든요.
믹, 믹서? 믹서?
그래서 어, 이번에는 다른 큰 믹서기를 사용해서 이제 그 머랭 치듯이 했는데 다행히도 성공을 해가지고.
음, 네, 다행이죠.
네, 맛있었나요?
네, 뭐, 근데, 음, 약간 좀 뭔가, 이, 내가 한 노력에 비해 좀 아쉬운 맛이에요.
그렇군요. 앞으로는 카페에 가서 사 먹는 걸로 합시다.
그럽시다.
<laughs> 지금 카페도 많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게, 이거 하려고 카- 그 커피를, 커피 믹스를 샀는데, 이 가격이랑 카페에서 카페라떼를 시키는 거랑 가격이 차이가 거의 없어.
카페에 갑시다.
카페에 갑시다.
네, 카페에 가서 마시는 걸로. 직접, 어, 네, 직접 만들어서 마시는 건 좀 아닌 걸로.
여러분은 파를, 파를 혹사시키지 마세요.
네, 그리고 이제 <laughs> 타로를, 오늘 타로를 봐야 될 텐데요.
네. 음. 네.
어, 혹시 뭐 타로 보고 싶은 거 있어요?
어, 제가 약간 막 요즘 막 특별히 궁금한 건 없고, 그냥 약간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 좀 궁금하거든요.
약간 막연하게 궁금한 거군요.
네. 음, 네.
음, 그 볼 수 있냐?
아, 네네네.
볼 수 있습니다.
어, 어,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아, 그러면 오늘 주, 타로 주제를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제 셋째쌤도 이제 선택을 하는 걸로 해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어, 가까운 미래에 어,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다가올까?
음.
이걸 한번 타로로 볼까요? 왜냐면 나쁜 일은 굳이 알고 싶지 않아서.
그쵸?
<laughs> 아, 아, 물론 듣고 싶은 사람도 있겠지만, 어, 나는 지금 좋은 일을 듣고 싶다.
<laughs> 나쁜 일 일어나는 거, 음, <laughs> 좋은 일을 듣는 게?
약간 이런 말, 이런 생각.
음, 음.
그쵸? 막연하게 드-, 들었다가 갑자기, 어,
나쁜 일 그런 거 들으면 약간 좀 신경 쓰게 되고 그러잖아요.
어, 물론 그게 도움이 될 때도 있긴 하지만, 뭐 지금은 좋은 일을 듣고 싶다.
음,
뭐 이렇게, 어, 밖에 나가는 것도 무서운데, 어, 굳이 나쁜 일을 듣고 싶지 않다.
음, 이미, 이미 밖에 나가지 못하는 것조차 나쁜 일인데.
예, 그쵸, 그쵸. 네, 그러면은, 어, 제가 카드를 섞어 올 테니까, 이따가 셋째 쌤도 여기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해주시는 분들이랑 같이, 어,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카드 준비해 올게요. 네, 카드 다 섞었고요. 이제 여러분께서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골라주셔도 되고요. 어, 제가 오늘 갖고 <laughs> 나온, 어, 오늘 아까 그 홈카페 영상 할 때 썼던 도구들인데, 어, 버터나이프, 이게 왜 있나 궁금하실 텐데 그거는 이제 이걸 저었어요. 숟가락이 부족해서. 네, 버터나이프. 그리고 이건 인스턴트 커피고요. 이거는 이제 커피와 같이 먹을 쿠키. 이거는 이제 이름이 뭐더라? 에스프레소 잔? 맞나요? 아무튼 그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선택해주시고 댓글에 제가 미리 써놓은 고정 댓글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원하시는 리딩 선택해가지고 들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저는 일 번부터 리딩 시작할게요.
네, 그럼 일 번 선택하신 분, 어, 이 버터나이프 선택하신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서는 어, 대략 삼 개월 정도가 좀 가장 정확한 미래를 볼 수 있다. 삼 개월이 넘어가면 조금 정확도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약간 삼 개월 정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보니까 지금 일 번 분께서 되게 힘써오셨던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어떤 부당한 일에 맞서는 일이라든지, 어, 그런 일에 굉장히 힘써오셨던 것 같은데, 그거, 그런 일이 이제 해소가 되면서 일 번 분께서 그 원하시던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다. 어, 많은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예, 그 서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뭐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결됐대. 그게 일 번 분이 다 이렇게 열심히 해서 한 덕분이래. 이런 식으로 좀 잘 해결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뭔가 지금 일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타로 카드들과 여기 있는 오라클 카드들이 어, 행운은 일 번 분의 편이라고. 어, 일 번 분은 더 많이 웃으실 수도 있고 더 많은, 어, 그런 기회를 잡으셔서 뭔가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다. 그러니까 일 번 분께서, 어, 좀 더 당당하게 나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타로 카드가 일 번 분을 굉장히 응원하고 있다? 조언을 해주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일 번 분이 올바른 선택을 하신 거고 일 번 분이 그런 길, 맞는 길을 가시고 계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 말, 말라고 이런 카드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일 번 분 그러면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일이, 어, 항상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일 번 리딩 마칠게요. 네, 그럼 이 번 선택하신 분, 어, 인스턴트, 어디 갔어? 인스턴트 커피 선택하신 분 리딩 시작할게요. 가까운 미래에 나에게 나타날 좋은 일. 가까운 미래란 어느 정도일까요? 이거는 타로에서는 한 삼 개월 정도가 가장 정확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삼 개월이 이제 이상으로 지나는 미래 같은 경우에는 좀 정확성이 떨어진다고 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삼 개월을 생각을 하고 이 카드를 뽑은 거고요. 어, 이번 분은 보니까 지금 뭔가 굉장히 지쳐보셨던 것 같아요. 이번 분이 어떤 일을 하셨다든지, 어, 아니면은 뭔가 대인관계적으로 힘드셨다든지 뭔가 이제 지치는, 여러 가지로 이렇게 지치는 일들이 많았어서 이제는 좀 쉬어갈 타이밍이 왔다. 어, 근데 이제 그 쉬어갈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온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연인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연인과 함께 좀 쉬는 그런 좋은 시간을 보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연인이 없으신 분이라면 뭐, 뭐 새로 뭔가 연인을 만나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제 꼭 연인이 아니라도 이제 좋은 사람, 그런 내 조, 주변에 좋은 친구들, 이런 사람들과 같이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지금 재회를 바라고 계신 분이라면 재회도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이제 상대 쪽에서 먼저 좀 이제 잘못했다라고 하면서 다가올 가능성도 있어 보이거든요. 오라클 카드에서도 말하고 있는 쉬어갈 타이밍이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이건 이제 로맨스 카드고, 여기서도 러버 카드가 나왔어요. 연인 카드가. 그 속세의 <laughs> 그런 일들을 조금 뒤로 하고 조금 여유롭게 쉬시는 타이밍, 이것이 올, 오지 않을까, 그런 시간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어, 이번 분이 감정적으로 충만하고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것 같습니다. 선물과 같이. 뭔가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자주 못 나다니잖아요. 어, 그러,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집에서 좋은 사람들과 가족, 내가 좋아하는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다든지, 어, 아니면은 바이러스가 뭐 빨리 삼 개월 이내에 종식이 돼서 뭐 이제 마음대로 이제 놀러 나가게 되거나 할 수 있다든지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고요. 뭐, 아무튼 뭔가 이번 분한테는 그런 쉬어가는 그런 좋은 선물 같은 시간이 나타날 거라는 거는 분명해 보입니다. 네, 이번 분이 지금까지 너무, 음, 열심히 살아오셨으니까 그에 대한, 어, 보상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기쁘게 받아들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번 분 리딩 마칠게요. 네, 삼 번 분 리딩 시작할게요. 삼 번 선택하신 분은 아까 이 쿠키를 선택하셨죠?
맞죠, 셋째쌤?
네, 그리고 제 픽이에요.
아, 셋째쌤 삼 번 선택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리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란 어느 정도냐? 어, 타로에서는 삼 개월이 지-, 이제 지나면 좀 부정확해진다고 어, 늘 말하거든요. 어, 그래서 삼 개월이 좀 딱 적당한 그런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고들 말하는데, 그래서 저도 삼 개월을 생각하고 뽑았어요. 삼 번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본인이 주변 상황이 별로 좋지 않으실 것 같아요. 주변 상황이 별로 좋지 않으시다 보니까 조금 이게 어느 게 좋은 거고 삼 번 분에게 좋은 거고 어느 게 삼 번 분에게 나쁜 건지 분간을 잘 못하는 상태가 될 수가 있어요. 뭐 이게 삼 번 분이 원래 뭐, 뭐 판단력이 안 좋고, 안 좋으시고 뭐 이래서 이런 건 아니고 어떤 사람들 때문에 약간 그런 판단력이 더 흐려지는, 그렇게 해, 만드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사람들 때문에 이제 삼 번 분께서 뭔가를 놓칠 수도 있다. 그 지금 가까운 미래에 다가올 좋은 일이라고 <laughs> 했는데 이렇게 나와서 당황스럽지만 좋은 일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 있지만 그것을 놓칠 가능성도 있다. 어, 그렇게 보여지네요. 지금 그 좋은 일이라 함은 삼 번 분에 가까이에 있을 확률이 마-, 많고요. 삼 번 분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서 뭐 비롯되는 어떤 일들, 그런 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어, 삼 번 분이 이것을 간과하고 그냥 지나치거나 아니면 너무 그런 주변의 힘든 상황 때문에, 어, 이것에 대해 이, 잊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발견하지 못하고 좋은 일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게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얘기를 타로 카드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라클 카드에서도 보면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이런 식으로 나오고, 어, 아직 뭐 정해진 게 없다. 뭐 이 소리가 무슨 소리냐? 삼 번 분께서 뭔가 좀 집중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삼 번 분이 집중 안 하신다는 소리가 아니라요. 이게 상황이, 주변 상황이 이렇게 되고 주변에서 나를 방해하는 사람들이 생기다 보면, 어, 어쩔 수 없이 나도 모르게 뭔가 이게 산, 산만해지고 주위가 이제 흐트러지는 경향이 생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네, 그래서 뭔가 좀 집중을 해서, 그리고 답은 이제 삼 번 분이 삼 번 분 스스로 안에 있다. 뭔가 이런 말을 지금 타로 카드랑 오라클 카드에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는 좋은 일은 있습니다. 당연히 있는데, 어, 이것을 발견해내는 거는 이제 삼 번 분의 어떤 집중력, 그런 것에 따라서 조금 이걸 놓치고 지나가느냐, 이걸 발견을 하느냐, 네, 그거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마치겠습니다. 사 번 선택하신 분, 어, 요 조그만한 에스프레소 잔 선택하신 분, 가까운 미래에 좋은 일이 일어난다 하면 가까운 미래란 어느 정도의 먼 미래일까? 어, 타로에서는 한 삼 개월이 이제 지나버리면 조금 정확도가 떨어진다, 그렇게 많이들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삼 개월을 약간 적정선으로 보기 때문에 저도 삼 개월 정도를 생각하면서 뽑았습니다. 어, 지금 사-, 만약에 사 번 분께서 뭔가 생각하시던 일, 뭔가 아, 이거 하려는데 괜찮나? 하시던 일이 있으시다면 바로 실행에 옮기시라. 그렇다, 그러면 이제 무조건 된다. 약간 이런 말을 타로 카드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결국에는 가까운 미래에 올 좋은 일이란 지금 사 번 분께서 뭔가 계획하시던 일이 성공적으로 결과가 이루어져서 그걸로 인해서 사 번 분이 굉장한 어떤 만족감과 성취감, 어, 그리고 상황이 좀 더 나아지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오라클 카드에서도 보면, 어, 대담하게 행동하고, 어, 먼저 행동하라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온, 나오고요. 어, There's something better라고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뭔가 상황이 좀 더 좋아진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고요. 타로 카드로 봤을 때도 지금 뭔가 이거, 이 리딩을 보시는 것 자체를 어떤, 물론 이게 개인 상담은 아니긴 하지만 참고해서 들으시는 거긴 하지만 이 리딩 자체를 뭔가 신의 계시라고 들으셔도 무방하다. 그것은 굉장히 성공적일 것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지금 사 번 분이 굉장한 만족을 얻는 어떤 그런 사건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 가까운 미래에 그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빨리 시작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빨리. 빨리 시작을 해서, 이거 잠깐 꺼놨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빨리 시작을 하셔서, 어, 카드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뭔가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주저하지 마시고 대담하게 행동하시고 사 번 분을 스스로 믿고 이렇게 행동을 하시다 보면 가까운 시일 내에 분명히 지금 사 번 분이 생각하시는 일이 성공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 이게 오-, 이걸로 갖는 게 맞는지 아닌지 고민이 되신다. 사 번 분의 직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 번 분이, 어, 가시는 대로 잘 될 거예요. 네. 그럼 사 번 분 리딩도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리딩 마쳤는데요. 셋째쌤, 오늘 제가 리딩한 거 어떻게 보셨는지? <laughs>
어, 의외의 네, 그런 답변이 나와서 흥미진진하게 들었어요.
아, 그 선택하신 리딩에 대해서요?
네. 약간 다른, 다른, 어, 예.
희망찬 미래가 나올 줄 알았나요?
앞날이 창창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laughs> 아니에요. 근데 분명히 좋은 일은 있는데 그걸 못 보고 지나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잘 이제 좀 집중을 해서 그거를 찾아라. 이런 말이었죠. 없다는 건 아닙니다.
제가, 제가 주의가 산만하다는 건 또 어떻게 잘 아시고.
아, 아니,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까 달고나 커피 만들었는데
어, 저 잠 못 잘 것 같아요. 카페인 너무 많이 마셔서.
네, 저는 약간 냄새만 맡아도 카페인 너무 많이 들어간 게 느껴져가지고 네, 커피가루가 너무 많이 생각보다 들어가서 저는 한 그 정도 넣으면 두 잔 정도 나올 줄 알았거든요.
네, 이게 커피 가루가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한 잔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네.
네, 한 잔도 조금 아슬아슬했죠, 사실.
맞아요. 근데 이, 약간 입구가 넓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러네.
네. 여기는 좁고 이, 이 위에 입구가 넓어서 아무튼 정말 이제 오늘 셋째 쌤은 잠을 다 잤다.
음,
카페인 때문에 <laughs> 배가 아플지도 모른다.
음, 소화해서 먹어야겠다.
<laughs> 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 리딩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저희가 실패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어, 그것도 한번 봐주시길 바랄게요.
<laughs>
<laughs> 저도 모르게 음? 이랬잖아요. <laughs> 아무튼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음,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